자, 머리 갖다 댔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강호. 홍소 용암일 반격. 자, 청소 강호. 홍소가 7할 승부, 청소가 8할 승부인데요. 자, 밀어붙이는 용암일. 아, 청소 강호 혼줄에 났습니다. 용암일의 전광석화 같은 밀치기 잘 받아냈던 강호. 순간의 실수는 평생을 좌우하지요. 자, 슬쩍 머리를 떼봤던 용암일. 청소 강호 계속 파고 들어갑니다. 아주 공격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죠. 청소 강호. 밀어붙이는 용암일. 자, 홍소든 청소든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 난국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자, 홍소 용암일 9살에 확실한 경험을 가지고 있고요. 청소 강호 4살의 젊은 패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홍소 용암일 돌아 들어오겠죠. 자, 여기서 강호 용암일이 밀고 들어옵니다.
슬쩍 밀어보는 용암일, 홍소 용암일, 청도의 이성현 씨의 소지요. 여기에 맞짱 상대 청소 강호, 경남 김해의 한용건 씨의 소입니다. 자, 강호 링 쪽으로 몰고 있습니다. 홍소 용암일 돌아 들어올 듯 밀어붙이는 강호, 밀어붙이는 용암일, 링까지 몰았습니다. 강호가 빠져나올 것인지 밀어붙이는 용암일 돌려 세웁니다. 자, 용암일 제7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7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정광.